네. 볼까 네. 볼까 비키니. 볼까닥 볼카덕 비키니. 볼까닥 비키니로 외우시면 될것 같아요. 다시. 처음에 40 카운트구요. 어, 40 카운트인데, 2월하고 6번, 6월. 그래서 30 뉴크 카운트만 하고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가 있어요. 두번 다. 그러니까 뒤에 볼 때마다 리스타트 하시면 돼요. 처음에 앞으로 워글랩 모른 것 뜻이 있다. 워, 워, 워글. 킥, 윤발, 백. 백, 백, 팔시그 다음에 오른발, 사이드 두 개를 티스 사이드 두개더 크로스 왼발, 사이드 두 개가 셔틀 코러스 하면서 90도 돌아서 9시 50, 2세 번째, 1번, 90도 돌아서 또 6시 하고 러스 3, 4, 9, 3 14, 15, 16, 17, 18, 19, 19, 16, 17, 18, 9 1 9 1 9 0 <목걸음> 그 다음에 네 번째 섹션 크로스 오바이, 로스 사이, 드 피아인, 클릭, 로스 사이, 드 피아인, 코인. 그 다음에, 섹션5 키바바타, 4호, 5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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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피모, 하트, 타워, 짙고, 두 번째 오에서는432 카운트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 1 2 3 4 5 6 7 8. 1 0부 여섯 번이 있죠? 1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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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다시시 자, 다시 그래서, 3 2람은 다시 시시에사람스타트이사람는데어 처음 여기가은이이사이드람게더사크이스람은이사이사람게더차차사이 사람은 이5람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 포드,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사이사이 사람은 이이이이 사선으로 보고 있어야 풀리기 쉬워요. 그 다음 다시 그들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포잉 이렇게 오는데 보통 회원분들이 크로스, 사이드 이렇게 하니까 풀리지 않는다고 했어요. 몸을 같이 사선으로 적시하는 전반인데 내가 몸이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이 발이 이렇게 해서 풀리. 그죠그 다음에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포이 그리고 나서 짚고 턴 다리를 정확하게 집어넣고 턴 하고 나킹체업 이렇게 돌아야 되니까 쉬운 거 같은데 안되지도모르니 몸을 안 돌려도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